예, 열렬한 환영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리더님들, 네, 오늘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오셨어요? 이 세미나장에 어떻게 오셨어요? 네, 차 타고, 네, 어떤 마음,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셨나요? 네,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대 그로잉업 우리 모든 리더님들, 스폰서님이 오라고 오라고 해가지고 오신 분들 한 분도 없죠? 네. 아니면 나 진짜 너무 오기 싫었는데 우리 파트너님들이 스폰서님 오나 안 오나 체킹하니까 나 어쩔 수 없이 왔다 이러신 분들도 없죠? 네, 우리 옆에 서로 보시면서 서로 인사해 볼게요. 잘 오셨습니다. 네, 잘 오셨어요. 네, 네, 서로 잘 오셨습니다. 네, 인사하고. 네. 우리 지난달, 지난달 주제가 뭐였을까요? 세미나 주제, 결단. 네, 결심이 아니고 결단. 자, 그럼 이번 달 세미나 주제는?
액션!
그렇죠. 액션. 네, 행동이죠. 그러면 지난달에 결단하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하면 어떤 게 나와야 돼요?
결과가
결과. 그 지금 결과를 다 만들어 가고 계시는 중이죠?
네.
네, 언제까지?
삼십일 일까지!
네, 삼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 중에 있죠. 저희가. 어, 제가 저희 아이가 이제 전 아들 한 개 있는데 우리 아이 백일 때 일본에서 이제 살면서 아이를 키울 때 얘가 이제 돌이, 돌이 지나면 이제 한 시월? 우리 딸 여자아이들은 좀 빠르잖아요. 근데 저는 우리 아들이 십일월생이어가지고 걸음마가 좀 늦었던 거예요, 그때. 근데 이제 일본이란 낯선 환경도 있고 또 제가 육아에 이제 초보다 보니까 도대체 걷지를 않고 걸으려는 생각을 안 하니까 제가 걸음마 보조기를 이렇게 왜 붙들고 연습시키는 거 있죠. 그거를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얘를 거기다가 세워놓으면은 주저앉고 세워놓으면은 주저앉고 그래서 연습을 시켰거든요. 걸음마 보조기를. 그래서 도대체 연습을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 해도 도통 걸을 기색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넘어지니까 싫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잘 안 일어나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보조기를 사용을 해서 맹 연습을 시켰어요. 플랜을 짜가지고. 거기 잔디밭 같은 근처에 대학교 광장에 나가가지고 거기다가 그 두 바퀴씩 돌면서 아이를 넘어지면은 일으키고. 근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게 어느 날은 그냥 본인이 원래 걸었던 사람처럼 연습이라는 걸 통해서 물론 체득이 됐겠지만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 걸음마 보조기를 팽개치고 막 걷기 시작했거든요. 걷다가 막 달리더라고요.
지금 믿을 수 없다는 표정 지으신데. <laughs> 네, 제가 이제 행동이라는 이제 우리 이 액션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환영사를 준비하면서 우리 리더님들한테 어떤 얘기를 좀 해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했을 때 이게 생각이 났어요. 우리한테 이 걸음마 보조기 같은 이 역할 어떤 거예요? 시스템이죠. 바로 일박 이일 세미나. 우리 지난달에 비해서 한 백 명 정도가 더 이 자리에 오셨거든요. 우리는 지금 계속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이슈적으로나 뭐가 어렵다 이런 부정적인 것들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얘기했죠. 우리 아이가 생각이라는 걸 하고 내가 걸어야 되겠다, 걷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거 안 했잖아요. 그냥 본능적으로 연습을 통해서 갑자기 걷기 시작을 했고, 여러분들 지금 다 과정을 거치신 거예요. 그렇죠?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어, 저기 장현희 다이아님 지금 환영사 나는 좀 못 들어주겠다, 나가고 싶다, 일어나가지고 그럼 내가 자 지금부터 일어나가지고 저기 문을 향해서 걸어가서 네 발자국을 걸은 다음에 문을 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을 거예요. 그냥 본능적으로 일어나서 나가죠. 그죠? 우리는 이게 체득이 돼야 돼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번 달에 액션, 행동이에요. 그래서 그 전에 뭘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부정적인 생각 갖고 계신 분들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, 그냥 아, 내가 그냥 매달 오는 거니까 라던가 아니면 제가 앞서 얘기했던 이런 것들을 다 버리는 시간을 먼저 가져야 돼요. 지금 저희가 우리 다이어트 하기 전에 뭐 해요? 워밍업하고 뭐 하죠? 해독하죠. 해독. 네, 우리 유사나 제품의 슬로건 뭐예요? 어, 갑자기 선물이 선물이 네 있습니다. 네, 있을 거예요. 있나 봐요. 뭐예요? 비움, 채움, 아름다움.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워밍업을 해볼 거예요. 워밍업. 네, 이제 세미나 이제 시작할 거니까. 자, 각자 자기 이름. 자, 이름을 부르시고, 자, 예를 들면 저죠. 장현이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 세 번을 외치고 나의 부정적인 뭔가 잡스러운 생각들, 쓸데없는 생각들, 우리 집에 아이가 혼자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아니야 이런 생각 자체를 그냥 아예 지금 버리세요. 일박 이일 동안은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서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무조건 꽉꽉 채워가셔야 돼요. 예, 여러분들이 액션하는 걸음마 보조기 같은 이 시스템을 가지고 무조건 나가셔야 돼요. 생각을 비우셔야 돼요. 특히 어떤 생각? 안 된다? 부정적인 생각? 해봤자? 아이고 이런 이런 생각들 자체를 그냥 아예 지금 버리시는 거예요. 지금 우리 워밍업하고 시작할 거예요. 자, 시작하면 자기 이름 부르시고 화이팅 세 번 하면 됩니다. 네, 준비되셨죠? 자, 준비되셨죠? 네. 자, 자, 시작! 장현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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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